지상 최고의 파라다이스 석세스 선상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테이블 세팅 끝내고 데코 마무리합시다.
테이블 세팅 끝냈습니다.
좋아요. 제일 좋은 꽃으로 준비한 거 맞죠?
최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오실 분들 정말 특별하신 분들이니까 특별히 더 신경 씁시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파도의 냄새, 이렇게 완벽한 오월의 하루.
아름다운 음악 만찬의 냄새, 이렇게 완벽한 선상의 파티.
누굴까 대체 누굴까 월드스타
스포츠스타.
누굴까 대체 누굴까 백만 천만 억만 장자.
정말 몰라?
오늘이 얼마나 유명한 행사인데.
대체 어떤 행사인데요?
석세스아카데미 꿈꿔왔던 승급식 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석세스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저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설마 석세스가 애터미 석세스 아카데미였어요?
그럼 오늘 오시는 게 로얄,
로열?
크라운,
크라운?
임페리얼,
임페리얼?
이것도 내가 하나하나 가르쳐줘야겠네. 로열 고귀한 이름, 노력으로 만든 성공, 크라운 보석처럼 빛나는 이름, 땀으로 빚은 왕관, 임페리얼 꿈 같은 이름, 가장 높은 곳에 존재. 자, 우리는 오늘 그 주인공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응?
한 시간 일찍 일어나
한 시간 늦게 잠들지 현실로
불가능을 그들을 위해 노래하네.
노래하네.
석세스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석세스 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매니저님 도착하셨답니다.
위치로
위치로!
고귀한 당신을 맞이합니다.
로열 마스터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의 로열 마스터분들은 총 일곱 분입니다. 여러분께 이 고귀한 이름들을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선옥 마스터님.
밤낮 없이 마사지만 했지. 만진 얼굴만 수백 개. 애터미를 만나 모든 게 바뀌었네. 날 보는 아이들의 웃는 얼굴.
다음은 강명희 마스터님.
십칠 년을 맡은 병원 냄새, 지친 몸 작은 방에 니네. 애터미를 만나 모든 게 달라졌네. 날 보는 가족들 기뻐하네.
박장훈 마스터님 오십니다.
커튼 재단 식당까지 다 해봤어. 애터미라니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제 깨달았네 바로 내 길, 내 인생 내가 빛내는 길.
다음은 최생식 마스터님입니다.
암이 날 파고들어 막막할 때 애터미 덕에 병원비 걱정 없었지. 행복해 보인다는 딸의 응원, 내 가족 내가 빛내는 길.
석세스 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석세스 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이번엔 글로벌 세계 속에서 그 뜻을 실천하신 정수진 마스터, 그리고 정나리 박주영 로열 마스터님들입니다.
세계 곳곳 다녔던 지난날
한국의 그녀 미국의 그가 만나 애터미 안에서 하나 되었네.
한국에만 서른 개 넘는 센터, 지구 위에선 오팔 년 개인. 나이가 뭐 중요해, 세상이 날 부르네.
미국에도 없었던 아메리칸 드림 모든 일 그만두고 애터미 덕에 꿈을 이뤘네.
끝나지 않을 당신의 청춘, 아이와 여기 모두와 함께.
때론 바람이 너무 거세도
모두가 등 돌리고
포기하고 싶어도
바람이 불어도 가야 해.
모두 꿈을 이룰 그날까지.
석세스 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석세스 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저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석세스 아카데미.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애터미 선상 파티의 마지막 주인공이 지금 막 헬기를 타고 도착하셨습니다. 저 멀리 미국에서 오신 수잔장 그리고 태산장 로열 마스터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누도얄 마스터 최생식입니다. 저는 평생 전업주부로, 전업주부로 살다가 남편이 사십 대 후반에 일찍 실직하는 바람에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하는 일이었지만 내 손으로 돈을 번다는 보람도 있었고 적성에도 맞아서 일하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애터미 정보를 전달받았는데 그때는 이런 거 너나 해, 다시는 오지 마 하면서 일 년 반 동안 계속해서 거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즐겁고 좋았거든요. 큰 돈은 안 돼도 평생 이 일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직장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노동자본뿐이 없는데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일을, 일을 하려고 해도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겠구나. 그렇게 일거리를 찾아 떠도는 초라한 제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천직으로 여겼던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노동자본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끼면서 예전에 거절했던 애터미를 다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애터미는 평범한 사람을 성공시키려고 만든 회사라는 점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게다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을 전달만 하면 무한 단계로 인정되기 때문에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업이었습니다. 저는 비전을 보고 바로 사업을 결단했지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응원군이 되어줄 줄 알았던 남편은 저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된 것입니다. 너는 애터미의 눈알이 뒤집혔다. 다단계에 빠져서 제정신이 아니다. 남편은 제가 세미나만 다녀오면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이혼을 하자며 저를 괴롭혔습니다. 자본금 한 푼 없이 남편의 극심한 반대 속에서도 세미나를 빠짐없이 참석하며 사업을 이어가던 중 청천벽력처럼 삼 기에 가까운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돈도 못 버는데 병까지 얻었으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냐며 울먹였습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걱정하지 마. 나는 이미 애터미에서 시스템 소득이 만들어졌어. 투병생활 편하게 할 거야. 남편이 깜짝 놀라더군요. 그리고 정말로 그 말처럼 저는 투병 기간에도 지속적으로 입금되는 시스템 소득 덕분에 팔 차에 걸친 항암 치료와 열 시간의 수술, 스물다섯 번의 방사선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제가 암으로 투병하는 중에도 열심히 해준 파트너 사장님들과 당신은 성공할 수 있다면 응원해 주신 스폰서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애터미 반대하던 우리 남편, 지금은 애터미에 완전히 감동해서 제 운전기사가 되었고요. 요즘에 대기업에 다니는 아들도 애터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 힘들게 공부하고 대기업에 입사했는데 어떻게 엄마는 한 달에 내 연봉을 훌쩍 뛰어넘는 돈을 버냐며 애터미의 시스템과 재무를 분석하더니 애터미야말로 빅 비즈니스라면서 사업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엄마 덕분에 접었던 꿈을 다시 꾸고 있다는 아들의 말은 저에게 한없는 감동이었습니다. 포기했던 꿈, 이룰 수 없는 꿈을 엄마를 통해 다시 꾼다는 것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이런 사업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꿈을 현실로 만들고 다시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업입니다. 애터미는 나와 가족의 미래를 바꿉니다. 저같이 능력 하나 없고 암 투병을 했던 사람도 해냈습니다. 성공에 대한 믿음으로 꾸준히 애터미 시스템에 참여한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애터미를 통해 가족의 행복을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